제자들이 왔어. 인사하고 싶다고 왔는데 딱 걔네가 이제 미적 얘기를 해가지고 뭐 미적 얘기 간단히 해주면 일단 애들이 뭐 서울대 붙고 뭐 붙고 뭐 이래가지고 아무튼 왔어. 감사 인사를 하려고 왔는데 걔네가 미적을 이제 겨울부터 너네처럼 이렇게 같이 공부를 한 건데 일단 결과적으로 뭐 수능에서 1등급이 나오고 최저 맞춰서 이제 인사를 온 거란 말이야. 어? 근데 내가 <laughs> 내 미적분 수업에 대해서 물어봤거든? 물어봤는데 얘들아, 저번 주랑 이번 주까지 이제 수업을 들었을 때 뭐 한 번 하고 안 하고에 대한 차이는 있긴 하겠지만 난이도 자체는 일단 들었을 때 어때? 난이도? 어려워? 괜찮아? 뭐 괜찮다는 친구도 있고 이제 되게 어렵다라고 느낀 친구도 있을 텐데 처음 듣는 친구들이 이제 이 수업을 들으면 오늘 한 2시간 정도까지는 괜찮을 수 있는데 마지막 한 타임의 내용이 이제 좀 되게 빡셀 수가 있어. 그리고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또 좀 기본적인 거부터 당연히 하지만 뭐 좀 빡세질 수 있고 미분 활용 쪽 돌아가면 이제 난이도가 좀 많이 높단 말이야. 그래서 걔네가 와, 진짜 겨울에 뒤질 뻔했다. 그러니까 초반에 쉬웠던 건 생각 안 하고 후반부에 이제 어려워서 죽을 뻔했다. 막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. 근데 일단 결과적으로는 걔네들 다 수능날 이제 미적분에서 한 개 틀리거나 다 맞았거나 이랬거든. 처음 했던 그 친구들이. 쌤 말 지금 뭔 말인지 알겠지? 그래서 내가 어떻게 공부했어? 이렇게 물어보니까 일단 이렇게 했대. 처음에 수업을 듣고 그 다음에 복습 영상 나가잖아. 그럼 이제 혼자 좀 공부하다가 이해가 안 가면 복습 영상 한 번 돌려보는 걸 일단 기본적으로 했대. 한 번 돌려보는 걸 기본적으로 했고 그 다음에 그 수업 듣기 전에 인강에서 기본 개념 강의 있지. 걔네들은 이제 시발점을 들었다고 하긴 하는데 아무튼 시발점을 듣고 이제 내 수업을 듣고 이렇게 하고 과제는 주간지를 다 풀기가 너무 힘들었대. 처음 하니까. 그래서 내가 첫날 말했지만 너네 처음 하는 친구나 좀 기억이 안 나는 친구는 센이랑 병행하는 거 되게 좋다 그랬잖아. 이 계산의 익숙함을 높여야 되니까. 근데 그 친구들은 이제 다 센이랑 병행을 한 거야. 주간지는 한 스텝 2 정도까지 도전을 하고 스텝 3랑 2 후반부도 거의 뭐 솔직히 그때 당시엔 나한테 말 안 했지만 약간 버렸더라고. 버렸어. 그렇게 한 바퀴 돈 다음에 이제 3월 달에 학기 시작하면서 난 여기서 약간 감동받았는데 노력에 3월 달에 다시 앞에 거부터 보려고 하니까 method 강의가 남아있잖아. 남아있으니까 영상을 한번 다시 다 본 거야. 근데 한번 기본적인 걸 돌고 또 들으니까 들리는 게 다른 거지.
그리고 그걸 보면서 기출킬러 다시 복습하고 주간지에 못 풀었던 거 다 풀고. 쌤 말 뭔 말인지 알겠어? 그렇게 3월부터 이제 1학기 동안 method를 다시 한번 쭉 돌았고, 그 다음에 파이널 때 모의고사 풀 때 모의고사 풀다가 이제 틀린 챕터가 있으면 그걸 다시 method를 켜서 또 복습을 하고, 이렇게 해서 결과적으로는 1년 동안 method를 걔네는 3번 정도 들은 거더라고. 그러니까 지금 당장 처음 할 때는 뭔가 이렇게 이해가 잘 안 가고 그럴 수 있어. 그러면 쌤한테 아무튼 질문 잘 하라 그랬지? 그렇지? 그리고 지금은 좀 그런다 하더라도 시간이 지나면서 계속 이해가 막 갈 거야. 그러니까 힘들다고 포기하지 말고 잘 따라와. 알겠어? 오케이.